바로 이 1판 러쉬 레어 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태루입니다. <laughs> 자, 또 오늘 오랜만에 찾아오게 됐는데요. 오늘은 그분께서 또 유희왕의 새로운 러쉬 듀얼이라는 팩이 나왔다고 해서 러쉬 듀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行くぞラッシュデュエル。
자, 유희왕에는 러쉬 듀얼과 그냥 일반 듀얼판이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그 중에서 러쉬 듀얼 안에도 짜자잔 짜잔! 이렇게 푸른 눈의 백룡, 또 블랙 매지션, 그리고 붉은 눈의 흑룡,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. 근데 이거는 1판과 한 판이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푸른 눈의 백룡 1판과 한 판, 러쉬 듀얼, 러쉬 레어 버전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블랙 매지션의 러쉬 듀얼, 그러니까 러쉬 레어판, 한 판, 1판입니다. 짜잔! 이게 굉장히 비싸다고 하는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얼마죠?
10만 원?
<laughs> 10만원? 고마워. <laughs> 자, 어쨌든 그렇고요. 자, 마지막에 붉은 눈의 흑룡입니다, 여러분. 자, 영롱하죠? 자, 근데 이 붉은 눈의 흑룡은 지금 1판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? 그분께서 한 판이 지금 너무나 올라서 비싸기 때문에 1판만 가지고 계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
이 뭔 개소리야!
자, 근데 여러분, 제가 여러분께 항상 저 댓글 이벤트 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채니 테레비를 보시고 댓글을 좀 이렇게 성의 있게 달아주신 분께 바로 이 1판 러쉬 레어 드리려고 합니다. 붉은 눈의 흑룡이죠. 딴따단. 솔깃하시죠? 달아주세요.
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.